안녕하세요, 물롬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 되게 오랜만에 보시죠? <clears throat> 중간중간 잘 나왔어요. 유튜브에도 그렇고 입고 당시에도 그렇고 요 애들이 한 2달 남짓 돼가는 것 같아요. 그죠? 처음 들어왔을 때는 10에서 11cm로 입고가 되었고 지금 평균 12cm가 넘어가는 아이들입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맨날 보여주는 brine 뜰채로 동그라미 치면 애들이 이제 딱 그 라운드에 맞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요게 이제 rosetail 이제 맹쇼 이제 한창 나올 때 그 작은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뭐 크게 체구가 좋기 때문에 괜찮고요. 근데 맹breeder가 아니고 이제 그 당시 그 맹쇼 타입처럼 이제 고질라 body 나올 때 요건 카즈 농장, 카즈 breeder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은 지금 홈페이지에 15만원 분양되는 아이들이고요. 뭐 축양이 됐다고 해서 지금 제가 사료값을 더 붙여서 팔고 있지 않으니까 지금 입문용이다 아니면 입문에서 중급으로 넘어오신다 해서 이제 가격대를 10에서 15만원짜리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개별 select을 하게 되면 그래도 20만원 전후 이렇게 넘어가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 정도 키워보시면 어떤가 하고, 제가 답변을 자꾸 놓쳐서 회의 들어가시고 막 운전하시고 바쁜데 죄송해가지고 제가 올려놨습니다. 지금도 배터리가 20밖에 안 돼가지고요. 저희가 홈페이지 운영하니까 거기 가서 가격도 조금 비교하시고 만약에 요 아이가 있나요? 물으시면 제가 매장에 찾아갖고 그 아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문의 주시면 오히려 가격대도 부담 없고 더 빨리 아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십시오.